개월 된 남자아이입니다. 데본렉스의 가장 큰 특징은 물결 치듯이 곱슬거리는 코트입니다. 등 쪽에서 가장 잘 나타나고요. 쓸어봤을 때 마치 물결처럼 곱슬곱슬한 털의 모양이 나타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 아이는 semi-foreign이지만 뼈의 굵기는 중간 정도 되는 체형에 비해서 약간 굵은 듯한 그런 모습이고요. 반드시 가슴이 넓어야 됩니다. 넓은 가슴을 가져야 되고요. 얼굴의 형태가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인데 귀가 매우 낮고 크고 밑에 부분이 넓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헤드는 매우 납작하고 굉장히 납작하죠. 위아래가. 광대뼈는 매우 높고 광대뼈에서 주둥이로 가는 부분에 반드시 브레이크가 생기고 튼실한 주둥이가 있고 강한 스탑이 있습니다. 눈의 형태는 오발이고요. 아이고 귀여워. <laughs> 이 품종은 시기에 따라서 털의 모량이 크게 차이가 납니다. 털갈이를 할 때 완전히 대머리가 됐다가 새로 나는 경우도 있고 특히 아기 때 더 심하죠. 그래서 시기에 따라서 호르몬에 따라서 상태에 따라서 코트의 상태가 매우 많이 바뀌게 됩니다. 그래도 역시 코트가 완전히 덮고 있는 게 가장 베스트고요. 부분적인 무모는 약간의 벌점, 심한 무모는 결격이 됩니다. 그러니까 털이 있는 부분을 굉장히 중시하는 게 좋고요. <laughs> 이 아이 같은 경우에 지금 온몸이 완벽하게 털로 덮여 있습니다. 무모인 부분이 단 한 군데도 없죠. 매우 훌륭한 상태입니다.